자, 오늘은 그 현대대수 기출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학년도, 그러니까 이제 바로 작년, 지금 이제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작년에 출제됐던 문제고요. 어, 에이 이 번으로 출제된 그런 문제치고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지만 뭐 크게 어렵진 않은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차근차근 푸시면 현대대수에 대한 그 특별한 지식이 없어도 푸실 수 있는 그런 문제고요. 자, 문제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엑스, 어, 지 세븐 엑스, 이것이 이제 유한체 지 세븐 위에 어, 다항식 환이 되겠습니다. 지 세븐 엑스 위에서 주 ideal 주어져 있는데요. i는 어, x제곱 마이너스 x로 생성된 이런 어, 단항 ideal이 되겠습니다. 주 ideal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정보를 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i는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ideal인데 지 세븐 엑스 상의 그 idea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이 ideal에 대해서 우리가 익명환 요거를 생각을 하겠어요. 지 세븐 엑스 mod i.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단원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어, 우선 단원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 집합이 어떤 형식으로 표현이 되는지 먼저 좀 살펴봐야 되겠어요. 어, 이 집합은 지 세븐 엑스 상의 다항식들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i로 생성된 이런, 그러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i 꼴의 원소들, 이런 원소들이 모여있는 그런 환이 되겠어요. 여기서 에프엑스는 지 세븐 엑스 상의 이런 다항식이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i가 이 x제곱 마이너스 x라는 다항식으로 생성된 그런 ideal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만약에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누어서 그 몫과 나머지를 이렇게 보게 된다면은 A, B는 여기서 이제 지 세븐의 원소가 되겠죠. 이렇게 몫과 나머지로 나눠서 보면 그러면 이 에프엑스 플러스 i라는 것은 결국은 이 부분은 이 i에 포함되는 그런 원소이기 때문에 이게 그저 ax 더하기 b 더하기 i 꼴로 나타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주어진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런 나머지는 유일하게 하나죠. 그쵸? 그래서 요 그 나머지, 나머지 부분 A하고 B 요 각각에 대해서 꼭 하나의 원소씩만 대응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집합은 ax 더하기 b 플러스 i 요런 꼴의 집합이고요. a, b는 여기서 이제 지 세븐에 들어가는 이런 원소로 이루어진 이런 아이들이죠. 자, 이 집합에서 우리가 단원을 찾고자 해요. 단원이 이제 몇 개나 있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단원을 한번 꺼내 봅시다. 그러면 얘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ax 플러스 b 플러스 i, 요게 단원이다. 단원이란 것은 역원이 존재하는 원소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ax 더하기 b 플러스 i, 여기다가 어떤 원소, 그죠? 어떤 원소 px 더하기 q 더하기 i, 요걸 곱해가지고 일이 나와야 돼요. 일. 그쵸? 요게 일, 이걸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피큐가 존재해야 되죠. 어디에? 지 세븐에 존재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식을 한번 전개를 해보겠어요. 전개를 하게 되면은 ax 더하기 b 플러스 i 곱하기 px 더하기 q 플러스 i 전개를 하게 되면은, 자, 요거는 요것들끼리 곱하면 되죠. 곱해서 에이피의 x제곱 더하기 에이큐 더하기 비피, 그죠? x 더하기 비큐 플러스 i 요렇게 되겠어요. 그런데 이 mod i에서 x제곱은 뭐랑 같은가요? x제곱은 x랑 같죠? x제곱 마이너스 x가 영이에요. mod i에서.
그쵸? 그러면 x제곱은 x잖아요. 그러니까 요 x제곱 x로 바꿔도 상관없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집어넣게 되면 x제곱 x로 해주게 되면은 에이피 더하기 에이큐 더하기 비피 x 더하기 비큐 더하기 i 이렇게 전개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얘가 지금 일이랑 같아져야 된다라고 했죠. 일 플러스 i죠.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일 플러스 i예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자, 일 차식으로 표현된 이런 다항식은 G seven X, 어, G sub, 어, G sub seven X mod i에서 일 차식으로 표현된 그런 표현들은 유일하다고 했죠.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그러니까 요게 일치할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은 얘가 영이고 얘가 일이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즉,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에이피 더하기 에이큐 더하기 비피 이거는 영이고요. 영인데 어디서? 우리가 이 에이비피큐를 어, 지세븐에서 찾고 있는데 우리는 지세븐에는 익숙하지가 않죠. 그래서 그 정수에서 찾는데 mod 세븐으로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큐는, 비큐는 일이 돼야 되죠. mod 세븐에서요. 그쵸? 자, 얘가 해가 존재해야 돼요. 이걸 만족하는 Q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뭐가 되면 돼요? 이 B가 영이 아니면 되죠. 왜냐하면 지세븐은 그냥 채니까 영만 아니면은 역원이 있잖아요. 다른 말로 이 P, 이 칠은 소수죠. 소수니까 칠의 배수 아니면 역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B는 영이 아니다. B는 영이 아니면. 그리고 B가 영이 아니면은 Q가 뭐가 돼요? Q는 B star가 되죠. 즉 B의 잉여 역수가 되죠. 그죠? 자, 이 각각의 B에 대해서 A는 어떤 꼴을 만족을 해야 되느냐? 자, 여기다가 우리가 대입을 해볼게요. Q를 대입을 해볼게요. Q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A 더하기 B의 P가 뭐가 돼요? Q는 B star잖아요? B star니까 마이너스 A B star 이렇게 됩니다. mod 세븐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음, 요 P가 존재할 조건은 뭔가요? 이제 요 P가 존재할 조건은 어, 그쵸? 예. 지금 우리가 Q 대신에 B star를 대입을 했고요.
A가 만약에 영이 되면 어, 만약에 A가 영이 되면 아, A가 영이, 그쵸. A가 영이 돼도 상관없죠. 자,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만약에 A 플러스 B가 영이 아니면 A 플러스 B가 영이 아니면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가 영이 아니면 그러면은 P가 존재하죠. 마찬가지 이유로 요거의 잉여 역수가 존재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P가 존재합니다. 만약에 A 플러스 B가 영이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자, A는 마이너스 B죠. A는 마이너스 B인데 그렇게 되면 좌변이 영이고요. 우변은 A는 마이너스 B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B, B 스타가 돼서 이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건 모순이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A는 어떤 조건만 만족하면 된다? B는 영이 아니고, 그래서 이게 그 단원이 될 조건은, 단원의 조건은, 즉, 자, 여기가 공간이 좀 있으니까 여기다 쓸게요. 어, 단원이 될 조건은 B가 영이 아니고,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제가 합동식하고 이걸 섞어 쓰고 있는데, B가 모두 칠에서 영이 아니고, 그리고 A는 뭐가 아니다? A는 마이너스 B가 아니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만족하는 B는 몇 개죠? G sub 세븐이 일곱 개 원소가 있으니까 여섯 개죠. 이 각각에 대해서 A는 마이너스 B가 아니면 되니까 그것도 여섯 개죠. 곱의 법칙에 의해서 육 곱하기 육 해서 삼십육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게 풀이가 좀 길어 보이긴 하지만 별다른 대수적 지식이 어, 필요 없는 그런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이 문제를 꼭 이제 이렇게만 풀어야 되는가? 어, 이 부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좀 더 직접적으로 한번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좀 후덥지근하고 조금 덥네요. 그쵸? 네. 자, 별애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에프엑스 플러스 i가 단원이다. 자, 이 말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어, 에프엑스에다가 에프엑스 플러스 i에다가 우리가 어떤 gx 플러스 i를 곱해서 이게 일 플러스 i가 되도록 할 수 있으면 되죠. 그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에프엑스, gx 이것이 일하고 얼마만큼 차이가 나느냐 더하기 케이엑스 x x 마이너스 일 요만큼 차이가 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한번 넘겨볼까요? 에프엑스 지엑스 마이너스 케이엑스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요게 일이 되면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식이죠? 정수에서 두 정수가 서로 소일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예요? 에이비가 필요 충분, 서로 소일 필요 충분 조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일이 어, 만족하는 그런 정수해가 존재하면 되죠. 그거 우리가 배주 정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배주 정리의 증명의 근본적인 어, 논, 논법은 뭘 따르고 있냐면 G가 유클리드 정역이랑 따르고 있죠. 그런데 최위의 다항식 환, 최위의 다항식 환은 무조건 유클리드 정역입니다. 유클리드 정역은 배주 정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은 이런 G랑 K가 존재한다. 이 조건은 뭐랑 같으냐 하면은 결국은 에프엑스하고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이것이 서로 소다라는 이야기하고 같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에서 이 x와 x 마이너스 일은 둘 다 기약이죠. 그리고 유클리드 정역에서 이 기약인, 그러니까 유일 인수분해 정역에서는 항상 유일 인수분해 정역에서는 기약 원소하고 어, 소원소하고 똑같은 원소가 되죠. 그래서 이 에프엑스는 결과적으로 얘기해서 에프엑스가 x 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배수가 아니다. 같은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세봅시다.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것은, 것은 결국은 에프엑스 더하기 i는 이런 꼴밖에 없다 그랬어요. 에이엑스 더하기 b 플러스 i. 요런 꼴의 원소는 전부 일곱 개 곱하기 일곱 개, 사십아홉 개가 있어요. 이 사십아홉 개 중에서 사십아홉 개 중에서 단원이 되는 것은 이 사십아홉 개 중에서 x의 배수 빼고요. x의 배수 몇 개 있죠? x의 배수는 일곱 개가 있어요. 영, 일 엑스, 이 엑스, 삼 엑스, 사 엑스, 오 엑스, 육 엑스. 일곱 개죠? 아, 선생님, x제곱 왜 안 되나요?
이 차 이상의 다항식은 전부 다 이걸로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만 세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배수도 있죠. 영, 엑스 마이너스 일, x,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포함 배제 원리에 의해서 얘네 둘의 공통인 배수를 빼야 되죠. 근데 공통 배수는 이 차식밖에 없어요. 아니면 영이거나 영 하나 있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이게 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칠 마이너스 일에서 똑같이 삼십육이 얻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약간 대수적인, 이론적인 그런 풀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이렇게만 풀어야 되느냐? 뭐 이렇게만 풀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클리드 정력에서는 배주 정리가 성립합니다. 배주 정리 성립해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되냐면은 이 R이라는 것이 유클리드 정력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이 A하고 B가 R에 있는데, 근데 이 A, B가 서로 서예요. 그러면 이 A로 생성된 ideal, <laughs> ideal하고 B로 생성된 ideal은 합치면 R 전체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걸 모든 원소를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중국인의 나머지 정리를 사용할 수 있겠죠. 지금 어, G sub X의 X를 이 ideal로 quotient를 했어요. X, X 마이너스 일. 얘네들이 서로 소죠. 서로 소니까 뭐예요? X, X 마이너스 일. 얘가 결국은 얘랑 똑같은데, 근데 얘네 둘이 상대적인 극대죠. 상대적으로 극대. 상대적으로 극대죠. 그러니까 이게 뭐랑 동형이 돼요? 이게 뭐랑 동형이 돼요? G sub X, X, mod X times G sub X times X 마이너스 일. 요거랑 동형이 되죠. 근데 이거 일 차식이죠. 일 차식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G sub X랑 동형이에요. 지칠 cross 지칠이랑 동형이에요. 여기서 가역인 원소 뭐 있어요? 이것도 가역, 이것도 가역. 여섯 개, 여섯 개. 삼십육입니다.
여기에는 뭘 썼냐면은 여기에는 중국의 나머지 정리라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엑스가 유클리드 정력이므로 그래서 중국인의 나머지 정리를 사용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다양한 방법으로 어, 이 문제를 해결을 해봤습니다. 아마 출제한 사람은 이걸 의도를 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이거가 금방 생각이 안 난다 하더라도 차근차근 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푸는 방법도 알아봤고요. 어, 이론을 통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푸는 방법도 같이 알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